여러분은 지구온난화의 문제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계신가요? 북극곰과 펭귄이 살기 어려울 정도로 빙하가 녹고 지구의 평균 온도가 높아지는 거? 지구온난화 때문에 기후가 변한다는데 기후변화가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미치는 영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아이피씨씨 제육 차 평가보고서 제일 실무그룹 보고서에 따르면 산업화 이전인 천팔백오십, 천구백 년 대비 이천십일, 이천이십 년의 전지구 지표면 온도는 일 점 영구 도 상승했고 이번 세기 중반까지 현 수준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유지한다면 이천이십일, 이천사십 년 중 일 점 오 도 지구온난화를 넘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이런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됨에 따라서 물 부족, 빈곤 인구의 증가, 열과 관련된 질병 증가, 어업 수확량 감소 등 사회 시스템 전반으로 영향이 나타나게 되죠. 지구를 구성하는 기후 시스템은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이 배출한 이산화탄소는 온실 효과를 유발해 해수의 온도를 상승시키는데요. 온도 상승은 해수 부피를 팽창시켜 해수면 높이를 상승시키므로 연안 저지대의 침수를 일으키기도 하죠. 그리고 대기 중 이산화탄소는 바다에 용해돼 산성화시키므로 조개나 산호의 생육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후변화는 여러 부문으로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쳐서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위험도 여러 부문으로 전이 또는 증폭이 되면서 피해가 더욱 커지게 되는데요. 산업혁명 이후의 온실가스 증가는 전지구 평균 기온을 급속하게 오르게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구온난화로 여름이 길어졌고요. 겨울은 짧아졌죠. 아열대 기후의 영역이 확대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지난 백구 년간 여름은 길어지고 겨울이 짧아졌다는 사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과거 삼십 년에 비해 최근 삼십 년의 봄과 여름 시작일은 각각 십칠 일, 십일 일 빨라졌고 가을과 겨울의 시작일은 각각 구 일, 오 일 늦어졌어요. 여름은 이십 일 길어지고 겨울은 이십이 일 짧아진 거죠. 서울의 경우 일 최고기온 삼십삼 도 이상인 날의 일수는 천구백칠십 년대 칠 점 칠 일에서 이천십 년대 십삼 점 삼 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추세대로 온실가스를 배출할 경우 이십일 세기 후반에는요, 서울의 폭염일수가 육십팔 점 칠 일로 약 다섯 배 증가되고 거의 두 달 동안 폭염을 겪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후변화는 농업과 축산 분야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작물의 경우 한반도 온난화는 고온과 이상저온 등에 의해 작물의 수량과 품질이 떨어지는 등의 피해를 주고 있고요. 축산 분야 역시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가축이 더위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가축 생산성과 품질이 저하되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해양, 수산 분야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해양은 지구 표면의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열 용량이 대기의 천 배에 달해서 온도 상승은 대기보다 느리지만 그 영향은 수천 년까지도 미칠 수 있습니다. 해양은 인위적으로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 해양 산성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해수면 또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연안의 경우 최근 삼십 년 동안 평균 해수면이 연간 삼 점 일이 밀리미터씩 상승하고 있고요. 제주도 부근과 동해안에서 상승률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주변 해역의 평균 해수면 높이는 지금부터 즉시 온실가스 감축을 수행해 지구 스스로가 회복하는 경우에는 이천육 년 대비 이천백 년에 약 사십 센티미터, 현재 추세대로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경우에는 약 칠십삼 센티미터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산불 발생이 빈번해지면서 산림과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도 커지고 있습니다. 생태계 분야는 기후변화에 따른 생물 다양성 감소, 서식지 이용, 양태 변화, 번식 생태의 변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 그 영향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결국 종에 따라서는 멸종까지 이르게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기후변화는 기온 상승과 이상기후를 증가시켜 관련 질환의 악화 위험을 높입니다. 감염병의 발생과 유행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 예로 이천십육 년 러시아 시베리아에서 순록 이천삼백여 마리가 떼죽음을 당했고 주민 여덟 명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는 영구 동토층에 동면 중이던 탄저균 바이러스가 더위에 깨어나면서 감염시켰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남극과 북극의 빙하에는 수만 년 전 활동하다가 빙하에 갇힌 바이러스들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이들이 활동을 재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이외에도 모기, 진드기 등의 곤충이나 설치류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서식지가 넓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겨울이 짧아져 서식 환경이 좋아짐에 따라 매개체 감염병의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경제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기록적인 폭염 때문에 돼지, 닭 등 축산 분야에서 약 칠백 마리가 폐사했고요. 과수와 채소 등 농작물도 약 삼천 헥타르 이상의 피해가 발생했고 각종 화재, 전력 예비율 저하, 케이티엑스 속도 조절, 스포츠 경기 취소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기후변화는 다양한 부문으로 위험을 전이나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그 피해 비용은 이천오십 년에는 지디피의 일 점 일 퍼센트, 이천백 년에는 지디피의 사 점 삼 퍼센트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하는 현 상황에서 우리나라 기후변화 영향 정보를 일상생활에서의 일기예보만큼이나 관심 정보로 모두가 인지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